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강사, 지텔프 강사 키쌤입니다. 오늘 성산중학교 한 번 더 왔고요. 오늘 지텔프 465회 시험 지금 보러 가는 중입니다. 시간이 좀 늦었는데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오면은 정문이고요. 이제 좀 늦었나봐요. 50분까지는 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늦는다 하더라도 너무 급하게 가지 마시고 좀 여유롭게 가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저처럼 너무 급하게 오시지 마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금 막 시험이 끝나가지고 성산중학교에서 지금 나가는 길인데요. 지금 생각나는 대로 한번 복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시험의 특이사항은 should가 세 문제가, should 생략 문제가 세 문제가 출제가 되지 않고 to부정사하고 동명사 문제가 각 세 문제씩 출제되었다는 게 특이사항이었던 것 같아요. 동명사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keep하고 그 다음 recommend, consider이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allow 목적어 to부정사 그리고 decided 그 다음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출제가 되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네요. 그 다음에 should 생략 같은 경우는 urge하고 urge that 그리고 important that이 출제가 되었고요. 조동사 같은 경우는 must하고 might가 출제가 되었고 그리고 연결어 문제는 although하고 regardless가 출제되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관계사는 who하고 which가 순서대로 출제가 되었고요. 시제는 제가 외우지 못했어요. 저번 영상에서 464회에서 제가 겁도 모르고 그냥 복원 생각나는 대로 막 올려가지고 혹시 틀리면 어떠나 싶었는데 다행히도 제가 문법이 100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이번에도 좀 실수가 없다면 문법이 100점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저번 영상과 달리 좀 스토리를 복원하려고 제가 좀 많이 외워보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너무 추워가지고 여기가 집에 가가지고 제가 나머지 해드리고 그 다음에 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집에서 뵐게요. 안녕. 지텔프 465회 총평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문법관에서인데요. 자, 문법은 제가 3.5점에서 4.0을 줬습니다. 이 난이도 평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기존에 자주 출제되었던 표현들이 많이 나왔을 뿐더러 가정법에서 도치 상황이나 아니면은 혼합가정법이 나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3.5에서 4.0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전 시험과 똑같이 출제되었던 거 포함해서 기존에 나왔던 표현들이 많이 출제가 되어서 제가 이 점수를 줬고요. 다만 이번 시험의 특이사항은 제가 아까 시험 끝나자마자 복원했을 때 말씀드렸다시피 준동사 문제가 6문제가 나왔다라는 점이 있었어요. 조동사 should 생략이 3문제가 출제가 되고 준동사가 to부정사, 동명사, 동명사가 3, to부정사가 2 비율로 많이 출제가 됐는데 얼마 전에도 그렇게 출제되더니 이번에도 출제된 거 봐서는 시험 난이도가 이렇게 변경이 되고 있거나 아니면은 출제자가 variation을 주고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조동사 관련해서는 제가 블로그에다가도 글을 올렸고요. 그 다음에 연결어도 답을 블로그로 글 올렸습니다. 밑에 있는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제 블로그에 글을 보실 수 있고 계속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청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청해 같은 경우는 제가 4.0에서 4.5를 준 이유는 원래 청해 자체가 워낙 어렵지만 그 어려운 전체적인 난이도에 비해서는 파트 1하고 파트 3에서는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었거든요. 이전 464회에서는 모든 파트가 전체적으로 함정이 많았고 어려웠다면은 이번에는 파트 2하고 파트 4가 어려웠고 그 다음에 파트 1하고 파트 3는 그래도 평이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파트는 두 남녀가 게임 상점 앞에서 게임을 기다리는 상황 속에서 대화를 나누는 상황이었는데요. 마지막쯤에 상점이 열리고 남성분이 "Here we go" 라고 이렇게 "야, 땡땡 게임이야, 우리 이제 가자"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약간 좀 웃겼던 생각이 나네요. 어쨌든 이 파트 1 같은 경우는 좀 난이도가 평이를 했고요. 파트 2는 어떤 내용이었냐면 한 박물관에서 유명한 예술가를 초대해서 밤에 클래스를 운영한다라는 내용이었고요. 스킬이 있는 고객들 같은 경우는 주말에 따로 클래스를 운영한다라는 내용도 나왔고 이 수업을 듣는데 필요한 물품 같은 경우는 제공을 한다라는 내용 또한 나왔으며 마지막쯤에 빨리 등록을 하면은 15% 정도인가 한 할인을 준다고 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해요. 파트 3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3는 두 남녀가 대화를 나누는데 여성분이 이름이 엘리자베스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 엘리자베스라는 분이 남성이 카운셀러였나 아니면 컨설턴트였는데 하여튼 advisor로 답이 출제가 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조언자로서 이 여성분이 전공을 Civil Engineering이라는 뭐 토목기사 뭐 이런 거에서 history로 바꾸고 싶다고 했던 상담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정확하게는 제가 완벽하게 <laughs> 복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 기억상은 그렇습니다. 중간쯤에 파트 3 특성상 장점과 단점이 이렇게 열거되면서 마지막에서는 여성분이 결국에는 다른 새로운 스터디를 전공을 바꾸는 것을 결정하기로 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파트에서는 한 남성이 아파트를 렌트하는 팁에 대해서 알려주는 내용이었는데요. Place to live 해가지고 살 수 있는 곳을 하는 것 해가지고 아파트를 바로 골랐으면 틀릴 수밖에 없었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본인이 첫 번째 아파트를 골랐을 때 너무 불편한 곳에 위치되어 있다, 뭐 not conveniently located라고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요, 답이. 두 번째 아파트에서는 거실에서는 아예 전화기를 사용 다 괜찮았는데 거실에서는 전화기를 아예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이게 폰이 죽어 있었다라고 이렇게 나왔던 거로 기억을 하고요. 그렇게 이런 식으로 뭐 팁을 주면서 마무리가 되었던 걸로 저는 기억이 납니다. 자, 그러면 독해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저는 listening보다는 독해가 좀 더 어려웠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4.5에서 5.0 만점을 주고 싶네요.
독해 각 파트별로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첫 번째 파트에서는 에이다 러블레이스라는 사람이 나왔었는데, 이 내용이 무엇이었냐면은 첫 번째 여성 컴퓨터 프로그램을 만들었던 사람으로 이렇게 출제가 되었네요. 근데 이게 첫 번째 문단에서 답을 고르는 내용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함정이 꽤나 많아가지고 저도 끝까지 읽고 그 다음에 아닌 것을 지워나가는 식으로 푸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다른 사람과 함께 협업해가지고 Analytic 프로그래밍 프로젝트에 참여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이 문서를 프랑스어를 영어로 번역했나? 하여튼 번역을 통해서 이렇게 더 다양한 추가적인 기능을 설명하면서 세계에 알렸던, 기여했던 내용에 대해서 저는 기억을 하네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지문이 상당히 까다로웠고 문제 또한 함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어려웠었습니다. 자, 동의어 또한 좀 어려웠었는데 동의어 관련된 복원된 문제들은요, 밑에다가 설명란에 넣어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링크 타고 들어가가지고 동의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파트 2 같은 경우는 열대우림을 과학자들이 수십 년간 관찰해온 결과, 원래 열대우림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잖아요. 그쵸? 근데 2014년 이후로부터는 배출하는 이산화탄소 양이 더 많아졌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에 대한 원인으로는 경작지를 위해서 인간들이 산불을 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일어난다고 말했던 걸로 기억하고요. 이 대기층으로부터 이 돔 현상 때문에 열이 빠져나갈 수 없기 때문에 글로벌 워밍이 점점 더 심해져가지고 극지방에 있는 얼음이 녹아서 평균 바닷물 높이가 높아져가지고 어떤 나라들은 잠길 수 있다라는 결과와 그 다음에 많은 숲들이 사바나 형태로 바뀔 수 있다라는 그런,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로서는 돌이킬 수 있지만 이것을 방치한다면은 앞으로는 더 이것을 규제하기가 힘들 수 있다라는 이러한 악영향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파트인 파트 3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파트 3에서는 우드스톡이라는 페스티벌에 대한 내용이 나왔었는데, 페스티벌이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고 누구에 의해서 결성이 되었고, 근데 이게 여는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었었죠. 뭐 지역 주민들의 반발이 좀 심했다던가 아니면은 장소를 찾지 못해가지고 어떤 한 농부가 자신의 토지를 이렇게 빌려줬던가, 그리고 아티스트들을 섭외하지 못해가지고 어떤 한 유명한 인맥을 통해서 레코드 레이블을 통해 어떤 한 유명한 밴드를 섭외하게 됐고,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많은 아티스트들이 참여하게 되었다라는 내용이었고요. 그 이후에도 매표소나 아니면 울타리 같은 것을 제때 설치하지 못해가지고 많은 인파들이 몰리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공짜로 티켓을 나눠줘가지고 파산까지 되었고, 그 다음에 이것을 나중에 다큐멘터리로 영화화시키면서 나중에 수입을 창출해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했습니다. 자, 어쨌든 굉장히 흥미로웠던 글이었고요. 그래도 내용은 좀 많이 어려웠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 파트. 어떤 한 여성분께서 배달회사에다가 complain을 거는 내용이었어요. 불만을 접수한 내용 자체는 이 여성분이 빠른 배달을 신청을 했었는데 7일이 지나도 배달이 되지 않았고 배달이 되었다고 시스템상 배달이 이미 되었고 접수가 처리가 되어가지고 자기네들은 무책임하게 책임이 없다라고 했던 내용을 complain을 거는 내용이었고 마지막에는 이 보험회사에 전화할 수밖에 없다라는 약간 반협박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었던 문제로 기억을 합니다. 이 글을 읽으면서 제가 해외에서 살면서 외국인한테 이게 인종차별 당했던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화가 났는데 더욱더 화가 나는 것은 이 독해 난이도 때문에 너무 화가 났었습니다. 네, 어쨌든 많이 어려웠다 정도로 평가를 내릴 수 있겠네요. 제가 아래 링크에다가 블로그 링크를 올려드렸는데 문법과 동의어 복원을 한 답이 있으니까 이 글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 추운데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그리고 원하는 목표 점수 꼭 달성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